일의 문제를 해봅시다. 일의 문제는 전체 일의 양을 일로 놓는다. 이게 핵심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어떤 일을 완성하는데 A는 열 시간, B는 열다섯 시간이 걸린다. 그럴 때 A가 먼저 두 시간 동안 일을 하고 남은 일을 이젠 함께 하여 완성했다면 둘이 함께 일한 시간은 얼마인가? 이게 이제 질문인데 우린 전체 일의 양을 일로 해요. 자, 그러면 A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얼마일까? A는 열 시간 동안 일을 해서 일을 마치니까 그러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십분의 일이겠죠? 열 시간이니까. 그 다음에 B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얼마일까? B는 일을 하는데 열다섯 시간이 걸려요. 열다섯 시간 동안 일을 해서 전체 일의 양 일을 했으니까 한 시간에 십오분의 일을 하겠죠? 자, 이제 문제를 보자. A가 먼저 두 시간 동안 일을 했대요. 그럼 두 시간 동안 A가 한 일의 양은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십분의 일이거든. 근데 두 시간 동안 했으니까 일을 곱해야죠. 자, 그 다음에 남은 일을 둘이 함께 해서 완성했대요. 이제 둘이 함께 일을 해요. 그러면 A가 한 시간 동안 십분의 일을 하고 B가 한 시간 동안 십오분의 일을 하면 이게 둘이 한 시간 동안 하는 일의 양이죠. 그런데 남은 시간을 얼마나 했냐? X시간을 했다고 하자. 그럼 이게 총 했던 일의 양이죠. 이 전체를 우리가 일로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 계산을 하면 되겠다. 이제 요건 계산을 하면 오분의 일, 얘는 육분의 일, x 일 됐죠? 자, 이걸 풀면 돼요. 양변에 오와 육의 최소 공배수 삼십을 곱하면 이게 육, 이게 오가 되겠지. 여긴 삼십이 되고 이제 육이 넘어가요. 그럼 마이너스 육이죠. 계산을 하면 이렇게 돼요. 이제 x가 이제 오로 나누기 해야 되겠지. 그럼 오가 넘어가서 분모가 되죠. 오분의 이십사네요. 얘를 계산을 하면 네 시간 하고 오분의 사 시간이죠. 얘를 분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요? 육십을 곱해야죠. 그럼 오분의 사 곱하기 육십, 사십팔 분이죠. 오분의 사 시간은 사십팔 분이에요. 그러면 답은 네 시간 사십팔 분 걸렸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자, 여기까지.